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오늘은 충전 예초기를 인터넷으로 구매하는 첫날입니다. 인터넷상 후기가 좋고 제가 정한 기준에 맞는 충전 예초기 세 대를 일주일 단위로 구매하여 각각 리뷰를 하고요, 일반인들이 벌초를 하실 때 효율적으로 작업이 가능할지 어떤지를 예초 전문가의 입장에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기준은요, 전압은 사십 볼트, 어, 전류는 사 암페어 이상, 출력은 오백 와트 내외, 무게는 오 킬로그램 정도, 그리고 배터리는 반드시 리튬 배터리라야 되고 가격은 삼십만 원 이내여야 됩니다. 삼십만 원도 사실은 비싼 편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가장 많이 사용 중인 엔진 예초기는 충전식 예초기에 비해서 시간당 일하는 양이요, 세 배가 넘어요. 그리고 작업 면적은 무한대예요. 기름 못 넣으면 계속 할 수 있는 거죠. 그게 바로 이십만 원 중반대입니다. 기름만 잘 관리한다면 충전식 예초기보다 오히려 더 유리한 점도 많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이십만 원 중반대인데 충전 예초기 삼십만 원까지 주는 건 제가 많이 주는 겁니다. 다만 노약자나 여성, 청소년 등도 벌초할 수 있는 충전 예초기에 대해서 문의가 꾸준히 이어온 점을 감안해가 이번에 충전 예초기만 별도로 세 대를 구매하여 테스트해보고 시청자님들께 제 의견을 정리해 드리겠다는 겁니다. 위에서 설명한 다섯 가지 기준을, 기준을 충족하고 백 평 정도 면적을 두 시간에서 네 시간 안에 일반인 기준에서 무리 없이 예초할 수 있는 능력을 지녀야 하는 기준을 세 제품이 모두 통과한다면 제가 모두 추천할 수 있지만, 세 제품 모두 기준에 미달한다면 단 한 개의 제품도 추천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가격대가 삼십만 원을 넘으면 안 된다는 거, 그리고 가성비를 따져서, 어, 추천을 해 드리겠다는 것입니다. 자, 제가 저 시청자님들의 추천은 뭐 마키다, 그리고 북성, 젠틀맨 예초기, 이에스산업, 효자 예초기, 그린윅스, 어, 그리고 음, 마와루 예초기, 풀파워 예초기 등이 있었는데요. 이 중에서 북성 예초기는 이제 가격대가 사십만 칠천 원이 있었어요. 사십만 칠천 원이라 제가 한 기준은 삼십만 원을 넘기 때문에 요거는 일단은 접어두기로 하고요. 어, 일단 중요한 거는, 어, 전압이 사십 볼트에 배터리가 오 암페어라고 하면 일단은 요런 건 다 나머지는 막 통과했다고 보고, 무게도 사 점 칠 킬로그램 같으면 통과했다고 보는데 단지 가격 때문에 북성 예초기는 처음에 접었고요. 두 번째 이에스 산전의 비씨 오십사, 요거는 오십사 볼트로서 볼트수 충분하고 육 암페어 배터리도 충분하고, 어, 출력 육백오십 와트로 충분하고 무게 이 점 칠 킬로그램 충분한데 가격이 삼십오만 육천 원. 요것도 일단 잠시 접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 번째 케이엔 그랜드의 케이엠비 삼공오공, 요건 십팔 볼트 어, 배터리 두 개가 들어가는 건데요. 국내산이면서 마키다 배터리가 호환이라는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인터넷 최저가는 배터리 두 개를 포함해서 삼십삼만 사천 원이었어요. 그래서, 어, 전압은 조금 부족한 듯 하지만 괜찮고, 배터리가 오 암페어가 괜찮고, 그리고 무게도 사 점 육 킬로그램도 괜찮은데 다만 가격이 삼십삼만 사천 원이라서 잠시 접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네 번째는 그리닉스 사십 볼트짜리. 어, 요거는, 어, 인터넷 최저가가 배터리 한 개를 포함해서 이십구만 사천 원으로 가격도 안에 들었고, 전압도 사십 볼트로 안에 들었고, 기준에 맞고, 배터리도 사 암페어로, 어, 기준에 맞았고요. 그리고 무게도 사 점 오 킬로그램로 기준에 맞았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어, 일단은, 어, 검토 대상 중에 일단 합격권에 일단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가 효자 예초기입니다. 요게, 어, 티케이 에이치엠피 사십이 볼트 사천이라는 제품인데 인터넷 최저가가 배터리 한 개를 포함해서 이십이만 구천 원입니다. 어, 사용시간은 사십이 분이고 충전시간은 백오십 분이고 전압은 사십 볼트 합격이죠. 배터리 사 암페어 합격이고, 어, 출력은 안 나오니까 모르고 무게가 오 점 육 킬로그램 조금 무거운 듯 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일단, 어, 효자 예초기를 합격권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마와루 예초기 요거 엠알 사십 디 인터넷 최저가가 배터리 한 개 포함해서 이십팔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일단 요것도 합격권이고, 전압이 사십 볼트 합격권이고, 배터리 오 암페어 합격권이고, 최대 출력 사백오십 와트 합격권입니다. 자, 요것도 합격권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젠틀맨 예초기 인터넷 최저가가 배터리 한 개 포함해서 삼십사만 오천 원. 요건 잠시 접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전압은 사십팔 볼트 충분하고요. 배터리 오 암페어 충분하고요. 최대 출력 육백 와트 충분하고요. 무게 오 점 구 킬로그램 조금 무거운 듯 하지만 그래도, 어, 합격입니다. 그렇지만 요 가격 때문에 일단 잠시 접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리닉스 팔십 볼트는요, 무게가 너무 무겁고 가격이 거의 팔십만 원대예요. 그래서 탈락했고요. 마키다 삼십육 볼트도 기본 세팅이 오십구만 이천 원이라 아예 탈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고파워 예초기는요, 배터리 오 암페어 기본 세팅, 십 암페어짜리도 있는데 오 암페어 기본 세팅이 칠십구만 원이었어요. 그러면 십 암페어 같으면 거의 백만 원대에 가는데 이거는 도저히 합격할 수가 없죠. 그래서 현실성이 없어서 탈락했습니다. 자, 배터리는 리튬 배터리를 사용해야 한다. 그리고 회전 부위에 기아 케이스가 아닌 모터가 직접 연결되는 충전 예초기의 경우에 충격이 약하다. 돌을 강하게 치게 되면 싱이 돌아가서, 어, 회전이 되지 않는 그런 단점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구매 제품은 무엇으로 정할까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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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오늘은 첫날이라 다른 성능들은 제가 정한 기준에 맞으면서 가격 경쟁력이 가장 뛰어난 효자 예초기가 선정되었습니다. 이 회차부터는 제가 정한 기준과 시청자님들의 추천 그리고 댓글을 종합평가하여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직접 네이버에 들어가지고 한번 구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효자 예초기라고 치고요. 여기를 클릭을 딱 합니다. 그럼 여기에 바로, 어, 쇼핑, 네이버 쇼핑이 딱 뜹니다. 네이버 쇼핑에 효자 예초기 무선 전기 충전식 이십이만 구천 원 되죠. 여기 제일 쌉니다. 딱 클릭을 하죠. 그러면은 어떻게 나옵니까? 삼십사 퍼센트 할인돼 가지고 이십이만 구천 원으로 되어 있고, 어, 여기 보면은 가장 중요한 게 무료 배송, 이동식 캐리어 증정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사, 사은품으로는 나일론 날 만원, 이도날 만원, 얼굴 보대 만원, 보관 가방 이만 원, 이렇게 해서 총 오만 원 상당의 사은품을 모두 백 퍼센트 무료 증정해 주겠다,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그 밑에 보면은 파격 할인돼 있죠. 그러면 바로 요거를 누르고 효자 예초기를 누르고 이러면은, 어, 사백 밀리암페어 대용량 배터리 요래 되죠. 요거 한 개를 일단 해서 이십이만 구천 원에 구매하기를 딱 누르게 되면은 효자 예초기 이십이만 구천 원 그래 되죠. 결제 주문 금액 이십이만 구천 원, 카드 간편 결제 이십이만 육천팔백십육 원, 포인트를 사용하면 그렇고 포인트를 사용 안 하면 이십이만 구천 원이란 말입니다. 자, 요래서 결제를 해보겠습니다. 예, 요게 이제 도착하면은 제가 언박싱을 하고 그 다음에 일주일간 사용하면서 제가 느낌들을 정리하고, 그리고 작업량은 어느 정도 되는지, 충전을 한번 시켰을 때 얼마나 가는지 등등 해가지고 일주일간 해서 리뷰를 일주일 후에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여기 끝나면은 올리고 나서 바로 두 번째 거를 구입해 가지고 다시 일주일 동안 테스트하고, 또 거기 끝나면은 다시 세 번째 거를 사가지고 일주일간 테스트하고, 이래 가지고 끝나면은 최종적으로 칠월 중순경에 세 가지 다를 갖다가, 어, 리뷰를 하면서 최종적으로 추천을 뭘 할 건지, 추천을 할 건지 말 건지 결정해 가지고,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